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일 년 만에 티비조선에 출연을 했고 단 한 번의 출연과 십 회의 두 번째 출연이라는 이 이슈만으로 전유진 가수의 엄청난 잠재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현재 자유로운 신분인 전유진 가수는 향후에도 본인이 가고 싶은 길을 가면 된다는 생각이 더욱더 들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일월 구일날 진행된 첫 번째 팬미팅에서 향후에 재밌게 음악을 하고 싶다고 그랬고 성장형 가수가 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여러 장르의 음악을 재밌게 하고 음악에 대한 열정과 노력으로 성장형 가수로 본인이 가고 싶은 길을 가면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유진 가수가 활동을 안 하는 동안에 전유진 가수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많은 말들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전유진 가수는 지난 일 년 동안 학업에 집중을 했고 고등학교 입시를 마친 상태이고 올해 고등학교 일 학년으로 입학을 하게 되는 열일곱 살 학생입니다. 현재 아직까지 소속사도 없는 상태이고 가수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예고를 가야 된다는 말도 있었지만 전유진 가수는 본인의 뜻대로 인문고에 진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유진 가수는 거의 방송 활동을 안 했고 이번에 오래간만에 티비조선에 출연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 한 번의 출연과 꽃길이라는 노래 한 곡으로 대중들에게 엄청난 관심을 받을 정도로 전유진 가수는 소속사나 방송사가 키워주는 가수가 아니라 대중이 키워주는 가수다, 이런 입지를 확고히 했고 현재 일 년 만에 티비조선에 출연했지만 다른 출연자들은 티비조선과 계약관계가 있지만 전유진 가수는 티비조선과 어떠한 계약도 존재하지 않는 자유로운 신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어떤 식으로 활동을 할지는 전유진 가수가 전적으로 판단해서 결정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현재 전유진 가수가 티비조선에 일 년 만에 출연해서 딱 한 곡 부른 꽃길의 유튜브 영상 조회수는 오늘 이월 육일 오후 세 시 이십 분 기준으로 클린 버전 조회수가 백육십이만 회, 세로직캠 영상 조회수가 삼십팔만 회에서 총 조회수가 이백만 조회수를 넘겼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방송 한 번의 출연과 방송에서 부른 노래 한 곡만으로도 대중들의 관심을 다시 끌 수 있는 그런 가수라는 게 다시 입증이 된 겁니다. 다음 주 화요일인 이월 팔일 오후 열 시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두 번째 출연이 예정돼 있는 상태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두 번째 출연한다는 그런 소식만으로도 엄청난 관심이 집중이 된 상태이고 전유진 가수가 부른 노래는 향후에 유튜브에서 또다시 엄청난 반응을 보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전유진 가수가 두 번째 출연으로 끝나는 것인지 향후에도 어떤 형태로 다시 티비조선에 출연을 하는 것인지는 아직 정확하게 알려진 건 없지만 전적으로 자유로운 신분인 전유진 가수가 결정을 하는 것이고 그 결정에 따라서 향후 일정이 진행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이제 화요일은 밤이 좋아 십 회 예고편 영상이 현재 네이버에 올라와 있는 예고편에는 전유진 가수와 홍지윤 가수가 부른 듀엣 영상은 의아하게 사라진 상태입니다. 근데 현재 유튜브의 티비조선 채널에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십 회 예고편은 기존 영상이 정상적으로 업로드가 돼서 영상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현재 유튜브의 예고편 영상이 조회수가 지금 십만 회를 넘었고 좋아요 숫자가 천팔백, 댓글이 오백 개가 넘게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 예고편에 나오던 영상은 이 다섯 명이서 부른 영상, 네 명이서 부른 영상, 김다현 가수와 김태현 가수의 듀엣 영상, 전유진 가수와 홍지윤 가수의 듀엣 영상이 삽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 한 오백 개 정도 되는 댓글을 쭉 훑어봤는데 댓글을 보면서 좀 의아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 댓글 대부분이 본인이 좋아하는 가수를 응원하는 댓글만 있고 이러한 단체곡이 기대가 된다든지 듀엣곡이 기대가 된다든지 듀엣곡을 부르는 전유진 가수와 홍지윤 가수의 케미가 기대가 된다든지 이런 댓글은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궁금해서 현재 엄청난 팬덤을 유지하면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는 탑세븐이 출연했던 사랑의 콜센터의 듀엣곡의 댓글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사랑의 콜센터 같은 경우 탑식스 멤버들이 듀엣으로 부른 영상들이 몇 개 이제 업로드가 돼 있습니다. 근데 그 댓글들을 보면 본인이 좋아하는 가수가 최고라고 응원하는 댓글들도 있지만 같이 듀엣을 부른 두 사람을 함께 응원하는 댓글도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화요일은 밤이 좋아 예고편 댓글과 기존에 방송됐던 사랑의 콜센터 댓글들을 보면서 느낀 점이, 기존의 사랑의 콜센터가 그렇게 시청률이 높았고 인기가 높았던 것은 각 개별적인 가수들을 좋아하는 팬들도 있었지만 많은 분들은 탑식스 자체를 응원을 했었고 탑식스가 서로 아껴주고 살펴주는 그런 모습을 좋아하는 팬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댓글에도 반영이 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화요일은 밤이 좋아인 댓글들을 살펴보면 각 가수를 좋아하는 개별적인 팬들 위주이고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고정적으로 출연하는 멤버들 전체를 응원하는 그런 팬층은 굉장히 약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현상들이 지속되게 되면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시청률의 꾸준한 상승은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현재 예고편 영상에는 전유진 가수가 다음 주에 단체곡과 듀엣곡 부르는 영상은 공개가 된 상태이고 솔로곡을 따로 부르게 되는지는 아직 명확하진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현재 예고편 영상이나 방송이 끝나고 듀엣 무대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온 상태에서는 전유진 가수가 최고의 가수라고 댓글을 다는 분들은 꽤 많으실 겁니다.
그렇지만 향후에 전유진 가수가 대세 가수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주위의 동료들의 도움도 많이 필요한 상태이고, 동료들과 서로 잘 지내는 모습도 일반 대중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는 댓글은, 전유진 가수가 최고라는 댓글은 당연히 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현재 예고편에 이렇게 듀엣 부르는 장면이 예고 영상이 포함이 돼 있고, 향후에 방송이 끝난 이후에 듀엣곡이 유튜브에 이제 업로드된 영상에는 전유진 가수만을 응원하는 댓글 외에 같이 듀엣곡을 부른 전유진, 홍지윤 듀엣 무대에 대한 칭찬과 서로 아껴주면서 언니 동생으로 함께 잘 성장해 나가기를 응원을 한다든지, 두 분의 케미가 좋았다든지, 이렇게 두 가수를 함께 응원하는 댓글이거나, 이 듀엣곡을 부른다는 것은 서로 화음도 맞춰야 되고 서로 배려가 있어야 제대로 된 듀엣곡이 완성이 되듯이 듀엣 파트너인 홍지윤 가수를 응원하는 댓글도 같이 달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해봅니다. 방송이 끝난 이후에 전유진 가수와 홍지윤 가수가 부른 듀엣 영상이 유튜브에 업로드가 됐을 때 많은 사람이 아니어도 한 열 분 정도만 전유진 가수와 홍지윤 가수를 함께 응원하는 그런 댓글을 달게 되면 결국은 그 댓글이 전유진 가수를 더 크게 응원할 수 있는 그런 댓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 방송되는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전유진 가수가 어떤 멋진 모습을 보일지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